힘들다.
다른 애도 있네?
살인기?
살인범? 다른 애도 있네.
오, 존나 세.
야, 근데 좀 강해 보인다, 얘네.
야, 살인면허.
존나 센데네.
살인, 와, 씨.
야,
헐.
와. 한번 들어봐!
헐.
한번 들어봐!
한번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
야, 채팅 치지 말고 들어봐.
들어봐라. 내가 왕이다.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 뭐야, 이 새끼. 못 드네, 얘네.
팽가이 감사합니다.
오버워치요? 오버워치는 할 줄 몰라.
5, 4, 3, 2, 1.
막판 깔끔하게 이기죠.
이기자.
Game.
나 아파트.
시작하자. 나 어디야, 여기?
나 민가.
야, 저기 한 명 있다. 공장 송전탑.
야, 아파트 하나 있다, 대한아.
야, 공장
나 빈민가 같은데?
여기 32컨 하나.
송전탑이랑, 야, 공장
어?
32컨 독사.
송전탑이랑 아파트 하나 올라간다.
하나?
아, 32컨 독사. 여기.
빈민가야, 나.
아파트 쪽 둘 간다.
나도 민가야. 우리 민가 3인데?
4컨 하나, 아파트 하나. 4컨 하나, 아파트 하나.
그러면 내가 아파트를 잡아야 되네?
공장에 하나 있어.
32컨 하나 들어왔다.
내 아파트 많을 거야.
아, 나 조졌다.
많은 것 같아.
아, 조졌다. 쏜다.
벌써 줬어?
얘 총 맞고 개쏘네.
야, 민가 하나 있다, 내 옆에. 진수인가?
여기 하나 있다. 꿈에 거기 갔다.
야, 내 앞에 뭐야? 야, 나 꼈어, 씨발.
야, 공장 하나 가겠다. 저 새끼 내가 잡아야겠다.
공장. 아, 나 못 도와주냐?
기다려봐.
야, 바로 컷? 뭐야?
가고 있어, 성민아.
한 거 없어?
나 도망갈게.
국밥이야?
형 한 거 없어.
야, 올라갔어. 얘 총알 없어.
32컨?
AB 쪽으로 간다.
바로 그냥 컷! 들이가시고요.
32컨 하나 있었어.
AB 쪽 하나. 아, 키 두 개나 먹었어.
스나가. 나 생존팩이냐?
방어. 먹으면 큰일 나는데. 여기서 만날 것 같은데. 아.
나 가고 있거든, 일단. 나 근데 이거 파밍 좀 하고 갈게, 두 집.
나 숨어있을게.
내가 이거 아파트로 넘어갈게, 대한아.
아파트 쪽에 있어.
아.
32컨 하나 있거든?
야, 스나 먹었다.
나 어차피 이거 민가 오래 있어봤자 안 좋을 것 같아.
스나 먹었다, 나.
32컨 하나.
32컨?
와, 스나 먹었다.
민가 나 혼자야?
야, 둘이다, 둘이다. 하나 더, 하나 더.
얘 빨간 쪽 공장 간 것 같은데?
나 도망간다. 여기 둘이야.
32컨?
어.
아, 안 보이는데. 하나 보이는데 철창 사이에 있다. 둘.
야, 파밍 끝, 파밍 끝, 파밍 끝.
32컨 둘.
나 아머만 있으면 되는데.
어디 보이면 얘기해줘, 나.
대한아, 어떻게 못 숨냐?
나 숨을 수 있어. 나 도망가고 있어, 잘. 32컨.
야, 얘 AB 말고 그쪽 공장 갔어. 없는데.
존나 뛰어가는 중.
거기
32컨 필. 하나 다운.
하나 더 있어.
야, 민가 하나 먹어야.
둘 다 다운.
오, 나이스.
뭐야? 이 새끼들 개저밥이었네?
뭐야.
뭐야? 뭐 별거 없잖아.
어디야? 어디 갔지, 얘? 스마일 갔나?
AB 다 털었는데 없는데?
승배 나 쪽으로 올 거야?
나 가운데 쪽 가고 있어.
아, 너 알아서 털어, 그래.
나 스나랑 UAR 있어서 이거 더 안 먹어도 돼.
아, 스나만 주우면 돼. 스나 있는데 말해줘, 웬만하면.
오케이, 오케이.
저기 먹었어?
일단 A4, 5나 8컨 무조건 있거든?
여기 앞으로 먹었는데, 여기
스나 먹었다, 나.
오케이.
다른 애가 파밍했으려나? 아닌데, 안 했는데.
민감이 아무것도 없어.
민가 우리가 많이 태어나서 없을 거야.
여기 보성당 하나 있다, 성민 아래.
먹어, 먹어. 아, 하나 먹을게.
방어 500짜리 왜 이렇게 많나?
너 A1, 2지?
나 킬 다 한 개네.
어, 여기 털게.
4, 5 가봐야겠다.
아, 뭐.
가자, 그냥 A 포인트.
포인트 가서 그냥 몇 명 그냥 위치만 확인해.
조심해야 돼, 근데. 있을 수도 있어.
8컨 쪽이면 우리 싸먹으면 돼. 앞에서 가면 돼.
같이 갈게, 그럼.
A4 안 털었거든? 일단 4는 없다.
개미 한 마리 안 보이거든?
여기도 안 털렸는데.
어, 어디 갔지?
얘네 팔컨 쪽인 것 같은데? 맞지 않아?
포인트 좀 슬슬 붙었겠다, 쟤네.
어.
AK 하나만 먹고 가고 싶은데.
민간은 절대 없어요.
쟤네 거기 먹은 것 같은데?
야,
세이브 존?
A4, 5 없어, 아예. 아예 없어.
공장도 클리어였는데? 팔콘인데, 그럼?
싹다 팔콘이야, 그러면?
나 찾아갈게.
포인트 갔을 수도 있어.
어.
숫자 분리해서 포인트 먹으려나 보다.
저기 세이브존 저기 한시집 있거든. 11시 집, 11시.
따라라라라라, 나라라라라라, 나라라라라.
왜 안 보이냐?
어어어, 어우. <laughs> 자, 우. 어이, 깜짝이야.
어딨니? 야, 여기 털렸다.
거기 터졌어?
여기 털렸어. 야, 여기 있다.
어디?
A 포인트 하나 간다. 거기. 내가 잡을게, 그냥.
그, 루센트 집인가 보네.
나도 한 대, 한 대.
뭐야.
얘 라스트 팔컨 쪽인가 본데?
아! 쏘자!
어디야? 거기
여기
너 안 봐?
있어?
스나 있다, 위에.
어.
어, 봤어.
여기 쓰나? 여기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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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포인트야?
포인트 있어?
여기 밑에.
잡자, 그냥. 잡고 끝내자.
어디야?
이렇게.
와, 1대1 진다, 이 형.
1대1 지나 이기나 보자.
아, 스나 없어, 스나 없어, 스나 없어. 나 스나 없어.
도와주지 마봐. <laughs>
<laughs>
얘 도와주지 마봐. 아, 얘 팔컨 쪽이네.
지면 그냥 나가, 그냥.
여기, 한시집 쪽이네. 지고 있어? 저기 있네.
아, 여기 있구나.
이런 거 헤드지, 그냥.
아니, 1대1 중이었잖아!
아,
헤드샷.